서양 문명개화하는 거죠. 서양의 제도와 문화를 수용해서 완전히 서양으로 가자. 그래서 뭡니까? 타라론. 일본이 메이지 유신 때 한 게 타라론입니다. 타라론. 자기들은 아시아가 아니라는 거죠. 유럽의 국가라는 겁니다. 유럽의 국가. 그래서 유럽의 모든 제도들을 받아들이고 뭐 대대적으로 완전히 바꾸는 거죠. 문명개화. 과거의 모든 일본은 것은 다 버리라 이렇게 했던 거죠. 그 다음에 뭡니까? 우리 흥선대원군이라든지 청나라는 뭐 했어요? 청나라는 뭡니까? 위정척사. 서양의 모든 것들은 야, 이 사람들은 오랑캐니까 이 사람들은 다 쫓아내야 된다. 우리께 제일 맞는 길이다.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거고, 지금 그 중간이 뭡니까? 동도서기입니다. 동도서기. 서양은 기술은 오케이. 근데 서양의 정신들이나 문화는 개판이야. No. 정신이나 문화는 no. 우리께 훨씬 더 좋아. 이렇게 이제 해보자고 했는데 다 실패한 거죠. 다 실패한 거죠. 근데 지금도 똑같은 거죠. 우리가 IMF를 97년 외환위기를 겪은 게 우리의 뭐가 문제가 있는 거다. 그러면 우리가 뭔가 이걸 극복할 수 있는 돌파구가 뭐냐? 극복할 수 있는 돌파구가 그럼 동도서기다. 그러면 우리가 좀 더 서양의 기술을 좀 더 과학기술이라든지 이런 걸 더 혁신적으로 받아들여야 된다. 이런 이제 주장을 했던 거고. 그렇다 해서 우리 정신을 버리면은 그 다 양키가 되는 거죠. 다 양키가. 근데 사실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청바지 입고 티 입고 다니고 뭐 이러면 우리도 뭐 미국 놈들하고 거의 똑같아요. 그렇잖아요. 뭐 커피 마시고 햄버거 먹고 미국 놈들이랑 거의 똑같아요. 어떻게 보면 사는 게 뭐 피부색만 다를 뿐이지 거의 똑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렇다 해서 뭐 팝송도 좋아하고 할리우드 영화도 좋아하고 우리나라 영화보다 할리우드 영화도 좋아하잖아요. 그러면 우리도 미국 놈이 된 거죠. 근데 이걸 그냥 넘어갈 수는 없으니까 이제 동도서기 얘기들을 계속 하는 겁니다. 동도서기. 그래도 우리가 뭔가 우리 아이덴티티, 정체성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, 이 얘기를 끊임없이 주장하는 겁니다.